자, 사생결단 이제 반응이 장난 아닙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반응이 옵니까?
아, 그렇게 돼야 될 텐데 바람입니다.
<laughs> 그나저나 처음에 이거 얘기해야 됩니다.
예.
이거 백분 토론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지금 말이 많습니다.
아, 준비가 너무 부족했습니다. 제가 단순하고 이래 좀 머리가 나쁜 게 단순하게 저 성상납 문제니까 어, 성상납을 받는 남성 권력과 약자인 여성 이런 어떤 기본 전제로 어, 싸움이 될 것이다.
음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굉장히 안이하게 생각했는데 변희재 대표를 중심으로 연예계 성상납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더라고요. 왜?
연예계 또 잘 모르시잖아요.
예. 저는 뭐 전혀 그걸 모르니까 준비는 없는 상태에서 말은 한마디 하려고 끼들다 보니까 말 꼬이지.
아,
아, 정말 끔찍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마이너리그에서 메이저리그를 딱 등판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류현진 선수도 첫승 실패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봐주신다면 너무 감사할 일이지만 예, 예, 반성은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아니, 넓, 넓게, 넓게 생각하세요. 넓게.
예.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애국, 애국입니다. 과연 나는 애국자인가? 그리고 애국은 또 어떤 건가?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국, 애국자십니까?
저는 선뜻 말씀드리기 좀 부끄럽지만 음, 그래도 저는 애국자로 생각합니다.
네.
예.
아, 어떤 면에서요? 간단하게.
어, 작은 애국에서 출발한다면 좀 지엽적인 부분에서 출발한다면 애국이란 건 자기 이제 맡은 바 업무 잘하고 자기 꿈과 목표를 위해서 인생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 또 자기 가족과 이웃과 융화되고 어, 잘 살아가는 그게 또 애국이겠죠.
음.
가장 애국의 출발이겠죠.
음.
그러면서 또 국가가 정해진 법을 또 잘 지키는 것. 어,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또 물리적인 애국은 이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총을 들고 뛰쳐나갈 수 있는 그 애국.
아, 총을 들고 뛰쳐나갈 수 있는.
예, 그 애국 자신 있습니다.
지금 북에서 난리잖아요. 지금 막 도발한다 어쩐다 뭐 전쟁 난다 이러는데 만약에 도발하면 저기 가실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국가의 자존심을 지키는 것. 그것이 이제 국민주권 영토가 국가를 구성하는 어떤 삼 요소라고 하지만 그 전체 다가 어떤 국가의 자존심을 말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국격. 예, 그래서 국가의 자존심을 버린다면 그건 국가라고 할 수 없죠.
실례지만 어떻게 지금 민방위 끝났습니까?
끝났습니다. <laughs> 이미.
아, 정말 안타깝지만은 만약에 전쟁이 나더라도 전 민방위이기 때문에 전 지역을 지켜야 됩니다.
예.
저도 막 출동하고 싶지만은
그래도 예. 지금 마음 같아서는 지금 이십 대 현역보다 우리 사십 대들이 전쟁 나면 더 잘, 더 잘 싸우지 않을까. 예, 테크닉, 예.
테크닉, 경험 맞습니다. 남자가 나이 들면 들수록 느는 건 경험이거든요.
경, 예, 예, 경륜이 있으니까, 예, 예, 잘 싸울 수 있지 않을까.
테크닉. 자, 그나저나 이 지금 이 애국하면 저는 일단은 법을 잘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물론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법을 잘 지켜야 된다.
물론입니다.
예.
법을 잘 지켜야 되죠. 그게 지금 요즘 굉장히 말들이 많은 공권력을 뭐 존중하는 이런 문제인데요. 공권력 존중해야 됩니다.
음흠.
지금 이 우리 흔히 얘기하잖아요. 뭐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뭐 어떤 굉장히 소시민으로 착하게 살아간 사람들을 지칭할 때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죠. 예.
진짜 정말 정직하고 착하게 살아가는 시민들, 힘없는 시민들은요, 법 없으면 안 됩니다.
난리 납니다. 법 없으면요.
원래 예, 돈 있고 권력 있는 놈들이 법 없으면 좋아하죠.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보통 이 정직하게 살아가는 시민들은요, 법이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권력 무시하고 공권력이 무너지면, 법과 공권력이 무너지면 가장 피해받는 게 보통 시민들이에요.
맞습니다. 없이 사는 사람들.
예. 그 법하고 공권력 없으면 제일 좋아할 놈들은 돈 있고 권력 있는 그런 나쁜 놈들이 좋아해요, 사실은.
맞습니다.
예.
일단은 법이 없으면 우리 사회가 동물의 왕국이 됩니다.
예. 그렇죠. 예.
개판되는 거죠.
예, 예.
개판 오분저 이런 말을 하잖아요.
물론이죠. 예, 예.
그렇죠?
물론입니다.
저는 세상에 경찰이 일반 시민들한테, 국민들한테 맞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그거 지금, 그거 지금 문제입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남성연대에서 이제 군인, 경찰, 소방관에 대한 존중 이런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왜 군인, 경찰, 소방관이 본인들의 직업인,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국가 문화권에서 군인, 경찰, 소방관이 존경을 받냐 하면 자기 직업으로 인해서 목숨을 걸잖아요.
네.
우리 사회에서 존경받는 직업들 많습니다. 그죠? 많지만은 자기 직업하면서 목숨 거는 직업은 사실 군인, 경찰, 소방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걸거든요. 그래서 존경을 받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 경찰들 사실 가장 가까운 데서 소방관이나 경찰들 가장 가까운 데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원래 국가의 보험과 같은 존재예요. 원래 잘 안 써야 돼요. 안 써야지 이 국가가 편안, 편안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죠?
예.
근데 자주 군인, 경찰, 소방관이 자주 막 쓰이는 그런 국가는 굉장히 위험하고 혼란스러운 국가예요.
치안이 불안하다는 거죠.
예, 불안한 국가예요.
네.
근데 지금 이 걸피담의 주치자들이 지구대 가서 경찰들한테 막 난리 부리고 공권력 엉망으로 지금 깔아뭉개고 하, 이런 나라는요 정말 마, 말도 안 됩니다.
난리도 이런, 네, 이런 난리가 없어요. 예.
제가, 제가 팔십 년대 중반 학번인데요. 우리 때만 해도 팔십 년대 중반에 옛날 말로 파출소입니다. 잡혀 들어가면요 경찰들 딱이 그대로 탁탁 날라왔습니다.
아, 예전엔 경찰 무서웠죠.
무서웠어요.
예.
무서웠어요. 그러면서 그 시대 팔십 년대 우리나라가 제일 범죄로부터 안정적인 시대가 팔십 년대라고 하잖아요. 진짜 뭐 조폭들 건들거림, 건들거리면서 못 다녔습니다. 양아치들.
맞습니다. 어, 지금 뭐, 어, 예, 어제 뉴스 보니까는 막 조폭들이 경찰들 막 때리고, 이거 거꾸로 된 거예요.
예. 엄했어요, 경찰들이. 예.
경찰이 조폭을 때려야 되는데.
그런 놈들, 그런, 그런 놈들은 묶어놓고, 그런 양아치들은 묶어놓고 돌팔매, 돌팔매로 병신 만들어야 돼요.
예. 맞아요.
그런 놈들은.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경찰들한테 그런 놈들은 그냥 한 십 년형 종신형도 때려야 돼요. 안 됩니다.
전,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공권력을 지금보다 더 광, 강화시켜야 됩니다.
예. 음. 강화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막 경찰들이 예전처럼 막 그 경찰서에 데리고 와가지고 막 파출소 데려가지고 막 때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예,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예, 그 정도는 아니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오공 시절도 아니고.
예, 예, 예.
예?
음.
또 이 소방관 이런 분들 있잖아요. 처우가 또 개선이 돼야 돼요.
아유, 엉망이죠. 지금, 지금 여성부 예산만 해도 한 오천억 가까이 되고, 여성부 밑에 산하의 시민단체 한 육백여 개 지금 쓰는 돈만 해도 몇 조 단위입니다.
예. 예.
왜 지금 이 엉망으로 쓰는 아무데나 낭비되는 이런 세금 왜 소방관들, 경찰들, 군인들 왜 처우 개선 안 해주냐 말이에요.
아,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이 나라가 지금 도대체 우선순위가 없잖아요. 우선순위가.
아, 미국 같은 경우만 봐도 엄청나요.
음. 네.
그리고 국기, 미국 국기는 어, 막 어디를 가도 진짜 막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태극기는 그 이제 명절 때인가요?
네. 네.
명절이 아니죠. 국가 그 공휴일 때, 기념일 때만 살짝 살짝 나오고, 그 일단은 그 군대 있잖아요. 군대에 가가지고 제대한 사람들 아니면 전쟁에 참가했다가 그 국가 유공자들, 지금 국가 유공자 그 뭐라고 하죠?
네.
그 혜택을 못 받는 분들 엄청나다는 거예요. 지금 찾아보면요.
그러니까 지금 국가에 대한 애국심이 굉장히 충만한 나라들이 군인, 경찰, 소방관들 아주 존경하고 대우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그런 뭐 저 영화, 미국 영화 중에 테이킹 찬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Taking chance.
이라크 전쟁에서 전사한 어, 찬스 일병이라는 그 전사자를 그 고향까지 운구하는 과정입니다.
네. 데리고 오는 거죠. 네.
그 영화 보면요. 그 시신을 운구하면서도 그 군인들이나 그 시민들이 그 시신을 대할 때 얼마나 경건하게 존경하는 마음을 대하는 걸 보면 그 영화 보면 아마 남자들은 그런 생각할 거예요. 예비역들 특히.
아,
저런 나라 같으면 왜 미국이 세계 최강대국인지 알겠다. 저런 나라 같으면 내라도 목숨 바치겠다.
아, 그렇죠.
그거예요. 진짜 그렇게 존중받는 나라에서 정말 남자답게 국가를 지켜 목숨 바칠 수 있겠다.
바로. 예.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
아니죠. 지금 이 나라에서 지금 군인, 경찰, 소방관 제일 지금 뭐 어, 비하하고 지금 폄하하잖아요.
예. 아니, 그 뭐 대표님도 잘 아시겠지만은 촛불 집회 때 보시면 아시잖아요.
음. 예, 예, 예,
스무 살, 스물한 살 이 어린 그 전경들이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예.
제가 촛불 집회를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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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집시법이 있고 우리 표현의 자유, 개인 자유가 있습니다.
예. 그 왜, 왜 어린 친구들한테 가서 그 쇠코장이 찌르고 왜 때리고 화염병 던지고 왜 그러냐고요.
집회하는 거 좋아요.
어?
아니, 그,
그게, 예. 그게 촛불 집회예요. 쇠파이프 집회지.
그 맞습니다.
화염병 집회지 안 그래요?
맞습니다.
촛불 집회 하면 되죠. 근데 왜 거기서 어린 친구들 때리고 그, 그 지금 저 경찰병원에 가서 지금 한번 전부 다, 다 부상당해서 누워있는 어, 그 젊은 친구들 한번 보세요. 그게. 그게 지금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동생이란 말이에요.
이게 정말
예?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대한민국 지금 공권력의 현실이에요, 그게 지금.
예. 그리고요, 이 더불어서 저는 벌금도 많이 좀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제가 지난주에 홍콩 갔다 왔는데 홍콩 그 아, 버스 있잖아요. 이, 홍, 홍콩 가보셨나요?
예, 음, 예, 예,
이 층 버스잖아요. 그 버스에서 담배 한 대 피면 벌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예. 예.
홍콩 달러로 오천 달러입니다.
버스에서 왜 담배를 또 피우시?
아, 물론 피면 안 되겠죠. 근데 벌금이 칠십오만 원이에요.
<laughs>
한 대, 그 벌, 그 담배 한 대 피면은.
예,
근데 우리나라는 뭐 있잖아요. 십만 원, 오만 원?
예,
길거리에서 뭐 피, 피지 말라는 거 있잖아요. 약해요. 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뭐 비단 이 담배 피는 거 문제만 또 제가 거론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음, 음.
왜냐면 주차 문제도 그렇고 일단 법을 잘 지키려면 벌금이 세야 된다.
그래요. 지금 오늘 애국이란 주제로 얘기를 했는데요.
예. 네.
애국이란 건 정말 국가가 위기에 처하면 총 들고 뛰쳐나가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가장 이 작은 데서부터 출발하면 법 잘 지키는 거, 그게 애국입니다.
그게 시작인 것 같아요.
예, 공권력 존중하고요. 법 잘 지키는 거, 그게 애국의 출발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공권력 못 지키면서 경찰들한테 쇠파이프 휘두르고 화염병 던지면서 애국, 애국자다. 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뭐 애국한다. 이런 사람들 그 좀 쳐맞아야죠.
맞습니다. 뭐 애국 우파, 뭐 좌파는 뭐 매국이다 이게 아니에요.
말도 안 되죠. 음.
지금 제가 그런 얘기를 하고 하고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니죠. 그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니죠. 예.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나라의 법을 지켜야죠.
네, 네, 음,
그리고 이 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저는 정부에서 어, 벌금을 강화해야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예.
<laughs> 네.
이데올로기적으로는 좌파 마르크스 공산주의가 어떻다 하더라도 좌파도 지금 우파도 똑같이 애국 국가를 사랑한다는 마음을 전제로 했을 때 저는 좌우파가 공존해야 된다고 봅니다.
맞습니다.